자, 하나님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아모스 5장 7절에서 15절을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의를 쓴 수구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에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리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아멘.
아멘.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똑같은 말씀인데 나를 찾으라 뒤에 그리하면 살리라 이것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 같이 해봅니다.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다 한번 같이 합니다. 시작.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오, 아주 잘하셨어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건 예인데 처녀 이스라엘이 넘어졌도다 이 말씀에 빗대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느 큰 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큰 교회에서. 교회 건물은 방주 모양으로 매우 크고 웅장하고 건물 자체로도 경건함이 느껴질 정도예요. 정면 양 한쪽 편에는 수십억 원대의 파이프 오르간이 정말 아름다운 화음을 내고 있습니다. 오르간이 수십억이 넘어요? 그런가 보네. 오케스트라와 함께 한 성가대의 찬양은 매우 화려하고 감동적입니다. 성도들은 명품 옷들을 입고 경건하게 목사님의 설교를 경청하고 있습니다. 목사님의 설교는 그 교회 품격에 맞게 교훈적이고 은혜로운 설교입니다. 교회 주차장에는 고급 승용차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습니다. 마치 지상에서 구원할 수 있는 천국의 화려함과 경건함이 이곳에서 재현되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데 그 예배 중앙 통로로 한 사람이 걸어 들어옵니다. 그 사람은 검은 상복을 입었습니다. 그 사람은 중앙에 서더니 갑자기 에고해고하며 곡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 교회가 망하게 되었도다. 무너져 돌 위에 돈 하나도 남지 않을 것이다 하고 구슬프게 노래를 부릅니다. 그 순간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인상을 찌푸리고 어떤 사람은 경건하고 은혜로운 예배를 망쳤다고 화도 내고, 급기야 몇몇 사람들이 그 입을 틀어막고 밖으로 그 사람을 내어 쫓고 말합니다. 내어 쫓았습니다. 이 모습이 바로 1절에서 3절에서 나타나고 있는 아모스와 그의 메시지가 이스라엘 사회에 미친 영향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번영으로 인한 희망으로 가득 찼어요. 아, 우린 너무 행복해. 우리는 지금 잘 되고 있어. 각 예배 처소마다 하나님의 축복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찬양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난데없이 나타난 아모스라는 선지자가 이 축제 분위기를 여지없이 깨뜨립니다. 아모스는 이스라엘 향하여서 애가 곧 장송곡을 부르기 시작을 합니다. 그 애가가 2절인데 2절 다시 한번 권사님 읽어주세요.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움이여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예, 이스라엘을 처녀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아멘.
한참 행복하고 아름다워 될 처녀가 쓰러져 신음하고 있습니다. 쓰러진 곳은 자기 땅이건만 아무도 그 처녀를 일으킬 세울 자가 없어요. 이 노래는 이스라엘이 전쟁으로 망해서 사람들이 죽을 터인데 그 시체도 수습할 사람이 없을 정도로 처절하게 망한다는 거예요. 자, 3절을 한번 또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3절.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고 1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예, 1000명이 살던 성읍이 100명이 남고 100명이 살던 성읍이 10명만 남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90%가 죽음을 당하게 되는데 이는 거의 전멸한다는 말씀과 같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되는 때는 이스라엘의 전성기입니다. 경제도 흥황했고 물질도 풍부했습니다. 성전마다 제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가장 행복하고 가정에는 희망이 넘칠 것 같은 바로 그때 아모스는 장송곡을 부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선지자들이 보고 있는 비전입니다. 그러나 아모스 선지자는 현재 흥청망청하는 모습이 현혹되지 않고 그 화려함 뒤에 있는 불의함을 정확히 직시하고 있고 그 결과 닥칠 하나님의 심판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태도고 예수님이 보신 비전이기도 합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끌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갑니다. 그 뒤로 여인들이 슬피 울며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 여인들을 바라보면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의 딸들이여, 날 위해서 울지 말고 나아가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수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이가 먹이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 사람이 산들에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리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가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누가복음 23장에 나온 말씀입니다. 주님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예루살렘이 장차 어떻게 망하게 될지 미리 하셨어. 그래서 너희가 나를 위해서 울지 말아라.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고 말하고 있어.
그날의 고통이 너무 심해서 차라리 자녀를 낳지 못한 사람이 복이 있다고 할 정도였어요. 차라리 산이 무너지고 언덕이 무너져 자기를 덮어버렸으면 할 정도로 고통이 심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 예수님의 예언대로 예루살렘은 AD 70년에 로마에 의해서 처절하게 망했습니다. 이때 예루살렘 안에만 10만여 명이 죽음을 당했다고 하고 로마군이 예루살렘을 완전히 포위하자 먹을 것이 없어서 기근이 임했습니다. 그 당시의 상황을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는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지붕 위는 탈진한 여자와 아이들로 가득 찼고 길에는 죽은 노인들이 가득했다. 어린이들과 젊은이들이 흉하게 튀어나온 얼굴로 유령처럼 거리를 배회하다가 고통 속에 탈진해서 여기저기 쓰러져 죽었다. 모두 지쳐서 자기 가족들을 매장할 수 없었고 이러한 죽음에는 눈물도 애곡도 없었는데 기근이 모든 감정을 짓눌렀기 때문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자기 아이를 잡아먹는 일도 발생했다고 요세푸스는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살육당하면서 흘린 핏물 때문에 방화로 인한 탈탈 타오르던 불이 꺼질 정도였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충격적인 말입니다. 이것을 미리 보았던 예수님이 너희 자녀들 위해서 울라고 말씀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 신앙인들의 눈이어야 돼요. 세상 사람 기쁘고 즐겁고 즐기고 있지만 우리 신앙인들의 눈은 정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끝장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은 긍정과 희망을 이야기하지만 신앙인들은 인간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멸망할 것을 선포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애가가 듣기 싫지만 우리는 계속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정신을 차려요. 전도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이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그랬어요. 인생은 사실 제일 겸손해질 때가 죽음이 있는 곳에서는 겸손해져요. 죽음의 사실 앞에서 정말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스의 어떤 지혜로운 왕은 매일 하인에게 어떤 말을 시켰냐면, 아침에 일어나면 왕이시여 당신은 반드시 죽습니다. 이 말을 매일 아침마다 하라고 시켰어요. 이 하인이 말이 그렇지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왕이시여 당신은 반드시 죽습니다. 기분 좋게 일어났다가도 본인이 그렇게 하라고 했지만 정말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계속하는 거예요. 왕이시여 당신은 반드시 죽습니다. 왕이시여 당신은 반드시 죽는다. 자기가 반드시 죽을 존재라는 사실을 알아야 지혜로워진다는 거예요. 역사도 마찬가지. 역사가 대파국과 함께 끝날 것을 알아야 역사가 겸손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기의 민족과 자기의 권력이 영원할 것 같은 착각에서 자리에 내려오게 되는 거예요. 악의 제국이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에서 사실은 가난하고 억압당하는 사람들이 새 힘을 얻어요. 나는 왜 이렇게 맨날 이렇게 초라한 모습인가? 나는 왜 이렇게 찌들고 어려운 모습인가? 왜 저 사람은 나보다 훨씬 더 잘되고 이렇게 형통한가? 그것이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계속되는 것이 아니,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은 계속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종말론의 힘을 알고 있기에 일제는 40년대 침략기에 우리 성경에서 요한계시록을 제거했고 찬송가 가운데서 예수님의 재림과 통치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찬송도 다 삭제하거나 부르지 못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아모스 한 사람의 애곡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그 애곡은 모두가 애곡이 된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바지를 이렇게 다리를 쫙 다리잖아요. 근데 아주 깔끔한 사람들은, 우리가 대충 사는 사람들이지만 깔끔한 사람들이 조금만 안 맞으면 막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난리가 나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다림줄에서 조금 지금 벗어나 있다는 거예요. 바로 지금 쉽게 잡으면 쉽게 회복될 수 있는데, 그러나 이 소리를 외면하다가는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사태를 맞이고 하고 만다는 거예요. 자, 아모스가 이렇게 심판을 외치는 이유는 그 사회가 불의의 기초에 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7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7절 한번 읽어주십시오.
정의를 쓴 수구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예, 그 다음에 8절까지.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아멘.
아멘. 예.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아주 지 맘대로 사는 사람들 표현한 말입니다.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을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 이름은 여호와다. 이 말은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공법, 공의를 땅에 정의와 공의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기서 공의와 정의는 아모스에서 굉장한 중요한 단어예요. 법정에서 내리는 정의를 말합니다. 정의는 히브리어로 케다카인데 이는 인간관계에서 정당하고 적법한 태도를 말합니다. 정의와 공의는 법정이든 개인관계든 모든 사회 영역에서 불의하지 않고 공평한 정의가 시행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제가 이렇게 기도하시는 우리 분들 보면 대부분 공의와 정의에 대해서 굉장히 기도를 꼭 넣더라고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바뀌어야 돼요.
정의로운 나라, 공의로운 나라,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나라. 첫 번째 하나님 은혜가 있고 하나님 은혜가 임하게 되면 공의롭고 정의로운 나라가 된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자, 10절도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예, 이스라엘에서 재판은 주로 성문 앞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아멘.
사람들은 억울한 일이 생기면 성문 앞으로 와서 탄원을 합니다. 그럼 나라에서 임명하거나 그 성에서 임명된 재판관과 배심원들이 이를 판결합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 나라가 불리하다 보니까 권력을 가진 자나 부유한 사람이 유리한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자, 12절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예. 너희의 허물이 많고 무거움을 내가 죄악의 무거움을 내가 안다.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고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다. 이렇게 아모스가 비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법정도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부자와 힘센 권력자의 재판은 관대하고 가난한 자의 재판은 가혹할 정도입니다. 미국에서는 초대형 금융사기를 친 사람이 120년의 형도 내리고 끝까지 영원토록 감옥에 있으라고 이렇게 선고한다고 그러죠. 우리나라에서 이런 일이 가능한가? 대기업을 운영하고 부실 경영을 하고 여러 가지 범죄하고 거짓을 행하는 사람들, 횡령을 하고 이런 사람 보면 보석이나 가석방으로 풀어주는 것이 오늘 우리나라의 그래도 많이 좋아진 거죠. 우리나라의 모습입니다. 이런 것들을 자주 보다 보면 사람들의 마음에는 정의가 사라진다. 뭐 그렇지 뭐 맨날. 그래서 아모스는 이스라엘 사회가 10절에서 정직히 말한 자를 싫어한다고 꼬집고 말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소리는 자기 이익에 위배되기 때문에 싫어해요. 올바른 소리 하는 자는 실질적인 해를 주거나 공포 분위기를 조장해서 잠잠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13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13절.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예, 정직한 소리를 안 듣겠다는 것이죠. 이렇게 몇 번 탄압을 하게 되면 움츠러들어서 바른 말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혹은 스스로 체념, 아유 내가 말해도 소용이 없어. 지혜자가 또 정직한 자가 말을 안 하는, 잠잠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당장 자기 편한 대로 일은 할 수 있지만 사이가 위험해진다는 거예요. 지혜자들은 무리하거나 정상을 벗어난 사람에 그렇게 살면 건강을 해칩니다 하고 경고하는 사람들. 그런데 그 소리를 외면하고 묵살하다가 결국은 큰 병에 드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권력자나 부자는 항상 사회적 소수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불과 몇 퍼센트가 안 돼요. 대다수는 가난한 민중들입니다. 소수만 편안하고 부유한 나라는 대단하게 위험하다는 거예요. 아모스는 정확하게 보고 있어요.
소수의 배부른 사이는 위협하다는 것을 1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11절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미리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소수의 부자가 행복한 아니라는 거예요. 아모스는 아니라고 말하면 11절 하반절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건축하였지만 거기 거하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다듬은 돌로 건축한 집은 그들의 호화로움을 말합니다. 보통은 벽돌을 쌓고 그 사이에 진흙을 이겨서 이 당시 틈새를 막고 삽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부자들은 아주 고급 돌을 깎아서 틈이 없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을 했습니다. 아모스는 이들을 향해서 너희가 그렇게 수고하여 세운 것들을 결코 누리지 못할 것이라고 경고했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만들었지만 그 포도주를 먹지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불의로 싸우면 가난한 자도 힘들고 부한 자도 그 혜택을 누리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끝나면 안 되겠죠. 아모스는 이스라엘 향해서 살 길을 제시하고 있어요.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고 나가게 되면 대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믿습니까? 어떤 사람이 우리는 가정예배를 어제 처음 드렸는데 이런 일을 이러이러한 일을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가정예배 안 드렸어요? 안 드렸어요. 시간이 없, 드리세요. 어제 드렸대. 그랬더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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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이렇게. 그러니까 어디를 가든지 예배가 답이에요. 여러분 가정예배 안 드리신 분이 있다면 꼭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꼭 드리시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예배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예배를 떠나면 어둠이 있고 예배가 회복되면 모든 축복이 시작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 가정예배 드리신 분만 아멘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오, 그래도 많이 드리시네요. <laughs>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배를 꼭 드리세요. 매일 드리면 좋겠지만 그렇게 안 되잖아요. 요즘 바쁘다 뭐다. 그러니까 혼자라도 드리라는 거예요. 역사의 주관, 우리 가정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다. 하나님. 8절을 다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사망의 그늘을 바꿔서 희망찬 아침을 만드는 분이라고 말하고 묘성과 삼성을 만들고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꿔버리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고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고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분이 누구냐? 하나님이라. 믿습니까? 그분을 찾으라. 하나님을 찾으라. 하나님은 사망의 그늘을 바꿔서 희망찬 아침을 만드는 분이고 환한 백주 베테낫을 어둠으로 만들어 버리는 분이에요. 경계가 한정되어 있는 바닷물의 한계를 풀어서 지면에 넘치게, 이게 바닷물이 넘치지 못한 것은 하나님께서 딱 한계를 지어놨어. 여기서 더 이상 올라오면 안 돼. 딱 이렇게 한계를. 우리 눈에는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렇게 정한 거예요.
이게 영적인 눈으로 봐야만 이게 열리지. 이런 믿음 없는 사람 이 말하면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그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왜 하나님을 찾아야 될 이유가 창조주 하나님 그분에게 가야만 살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믿습니까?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우리 동현이가 휴가 나와서 이렇게 찬양대에 서서 감사해요. 동현이가 얼마나 잘 나가는지 알죠? 난 잘 모르겠는데 잘 나가고 있어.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는 하나님을 찾으라고 요구하고 있어요. 명령하고 하나님을 찾아라. 하나님을 찾는 게 살 길이다. 네가 살 길은 하나님을 찾는 것이다. 찾으라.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래서 엄마들에게 아빠들에게 기도하라고 그렇게 하는데도 그래도 여전히 말 안 듣고 기도 안 하고 자빠져 주무시고 계신 분들, 내일부터 올라 웃지 말고 웃으신 분들은 다 힘들어도 하십시오. 힘들어도 기도하십시오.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누구 한 사람은 좀 기도해야 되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그래도 부부가 나오신 분들 많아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기도가 답이고 기도가 능력이에요. 절대로 어떤 것의 상황이 거기에 미혹되지 말고 기도가 답이다, 기도가 능력이라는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제사보다는 순종을 원하시는데 14절에 대해서 말합니다. 14절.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아멘.
아멘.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하나님을 찾는 것은 하나님 기뻐하신 뜻에 순종하는 순종. 주일 지켜라. 예. 이렇게 주일 좀 해볼래? 예. 이렇게 했으면 좋겠. 예. 하나님 할 말이 없네. 제가 어쩌고 했어요. 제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나라는 존재는 빼고 말씀 앞에 순종하라는. 그것이 선이에요. 여기서 선은 이스라엘 정의를 행하는 것이고 공의를 행하는 거예요. 옷을 찢고 마음을 찢는 것보다 삶을 돌이키는 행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잘 들으십시오. 한국교회 80년대 이후로 수많은 회개운동을 벌여졌고 또한 수많은 회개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회개보다도 어떤 게 더 필요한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물질 중심의 삶을 회개했다면 이제 물질의 탐욕에서 벗어나서 가난하고 내가 없어도 자족한 삶에 만족하는 삶을 살아야 돼. 이제 내가 사랑이 없었음을 회개합니다. 이제는 베풀고 나누며 살면서 실천하겠습니다. 미움과 증오의 죄를 회개했다면 이제는 용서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용서하겠습니다. 교만하고 권력지향적인 삶을 대해서 회개했다면 이제는 낮아지면 섬기라는 거예요. 아, 뭘 나한테 낮아지라고요? 한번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노력을 하면 낮아지면 진짜 행복해요. 그리고 베풀면 진짜 행복해요. 그래요, 안 그래요? 베풀어 보신 분들 그죠? 왠지 모르게 작은 것 하나라도 나눠줄 때 너무 그냥 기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회개했다면 이제는 악에서 돌이켜야 되고 불의에 대해서 저항하는 용기도 가져야 되고 이것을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걸 단지 심리적인 위로만 만족하지 말아야 될 것인데, 세례 요한은 세례 받으러 온 무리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하라고 했을 때 무리가 묻기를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리까? 뭐 어떻게 하는 게 회개하는 거예요? 이렇게 묻죠. 그럴 때 세례 요한이 뭐라고 하냐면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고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세리들에게는 정한 세외는 이렇게 하지 말아라. 그리고 군병들에게는 사람들에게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은 급료, 네 지금 받은 급료로 만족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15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15절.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예, 아멘. 우리 15절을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자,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아멘. 예. 여기서 여호와께서 요셉의 남은 자를 긍휼히 여기시라는 말씀에서 혹시라는 말은 구원해 주실지도 모른다는 불확실성의 의미가 아니고 이것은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살리고 죽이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뜻이고 은혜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 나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이게 답이구나. 정말 사람들이 하나님 뜻대로 사는 거 왜 우리가 못 견디냐면, 하나님 말씀대로 나 주일이니까 교회에 가야 되고 나 이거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하라겠으니까 성경에 말하고 있으니까 이거 해야 된다 그러면, 아유, 너 같은 바보가 오늘날에도 있냐? 넌 진짜 바보다. 정말 주일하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요, 오늘 고강훈 목사님 설교 드렸죠, 낮에. 바보라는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어요. 바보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할 일은 하나님 앞에 믿음대로, 정말 누가 뭐라 한다 할지라도 거기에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며 기도하면서 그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면서 그에 합당한 회개의 열매를 우리가 맺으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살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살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이 정말 풍성하게 우리에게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은혜로 살아갑니다. 이 하나님 은혜로 살아간다는 고백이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늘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여호와를 찾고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여호와를 찾으라. 주님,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가 답이고 예수가 능력이라는 사실을 압니다. 믿음으로 살아가고 성령 이끌림 받는 그런 삶의 역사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믿음의 역사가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도와주옵소서. 자, 우리 시간 주여 세 번 부르고 우리 같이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